존경하는 32만 도봉구민 여러분, 강신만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완석 구청장님과 1천여 명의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쌍문 13동, 창 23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황수빈 의원입니다. 먼저 겨울철 제설 작업 관련하여 도봉구 제설 취약 구간을 점검하고 도로 열선 시스템 추가 도입에 대하여 구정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최근 안전이 정책에 있어 화두인 만큼 안전사고가 발생하기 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년도 기상청에 따르면 기록적 한파가 예상되는 가운데 도로 결빙으로 인한 교통사고, 낙상사고 발생 위험이 높은 고갯길, 곡선길에 대한 도로 안전대책이 필요합니다. 도로 안전관리 대책 중 하나가 바로 도로 열선 시스템 구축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19년에 시범적으로 도로 열선이 설치된 쌍문시장 입구 주변과 쌍문동 꽃동네 인근 지역은 관내 급경사 지역으로 평소에도 사고 위험 지역이나 겨울철 강설 시 가파른 경사로로 인해 빙판 사고와 낙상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지역이었습니다. 도로 열선이 설치된 이후 동절기에 구민들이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었으며 해당 사업에 대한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도봉구에서는 2019년 시범사업으로 3개소, 2020년 6개소, 2021년도에도 창동과 쌍문동에 추가적으로 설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존 제설제인 염화칼슘은 도로의 부식과 환경오염의 원인이지만 친환경 도로 열선 시스템 경우 자동 제설 장비로 감지 센서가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스스로 제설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도로 열선 시스템 추가 설치와 함께 도로관리 차원에서 제설 취약 구간에 대해서는 CCTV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으로 철저한 운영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올 겨울 폭설과 제설 취약 지역 주민들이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추가 융설 시스템 설치 계획과 혹 추가하신다면 몇 개를 더 설치할 계획인지 종합적인 겨울철 안전관리 대책에 관련한 구청장님의 답변 부탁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으로는 우리 창림초등학교 인근 통학환경 개선 대책에 관한 질문입니다. 창림초등학교 후문은 주변 아파트와 주택가와 인접해 있고 학원가들도 밀접해 있어 학생들 대부분이 후문을 통해 등하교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러 동료 의원분들께서 문제를 지적하셨지만 창림초등학교 후문 바로 옆에서 자동차 공업사가 운영되어 있어 수리 차량이 들어나가는 입구와 후문 통학로가 가까워 교통 사각지대에 놓여 있고 후문 앞 버스 노선과 좁은 통학로 등으로 등하교 시 학생들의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자동차 공업사 성격상 소음과 매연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는 환경상 문제일 뿐 아니라 아이들의 건강에도 유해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해당 부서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안전한 통학로 확보 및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 도시계획시설 공공공지 결정 절차를 진행해 왔으나 올해 6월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서 현장 방문 이후 재심하기로 보류하고 12월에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서 재상정할 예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주민쉼터 조성과 관련한 공공공지 결정에 있어 창림초등학교 학생들의 안전권과 함께 자동차 공업사의 생존권도 꼭 고려하여 균형 있는 창림초등학교 교육환경 개선 대책에 대한 추진 계획 및 일정에 관해 구청장님께서 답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전사고는 생활 속 위험 요인의 사전 예방 대비가 중요합니다. 본 의원 역시 구민들의 안전한 삶을 위해 구민 생활과 밀접한 주요 시설 등의 위험 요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봉구 안전문화가 정책될 수 있길 바라며 이상 구정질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